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10월 13일 오전 7시 15분이고 뉴스케일파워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계속 여기 구간에서 저항을 막고 있고, 여기서 보시면 이 구간에서 계속 막고 있죠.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해서 좀 안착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좀 날아갈 수 있는데, 여기서도 보시면 돌파 후에 바로 이 매물대를, 돌파 매물대를 이탈을 해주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번에도 윗꼬리를 이렇게 여러 번 형성을 한 걸로 봐서는 이 구간을 단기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을 해서 이 하단부까지는 일단 도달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. 오늘 제 생각에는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해서 여기 구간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. 네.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지 2주도 채 되지 않았는데 구독자가 벌써 100명이 넘었더라고요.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제가 분석을 따로 해드리고 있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이제 들어올 수 있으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고, 가끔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으니까 질문도 던져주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